대한전문건설협회는 연말연시를 맞이하여 추운 날씨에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이웃들을 위해 사랑의 연탄을 전달했습니다. 추운 겨울이 오면 연탄으로 난방을 하는 옥련 이동 이웃들에게 대한전문건설협회 관계자들이 연탄 사천 장을 전달하면서 이웃들의 겨울나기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한 장 두 장 지게에 연탄을 싣고 이웃집을 찾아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배달합니다. 연탄이 한 장이라도 깨지지 않도록 긴장하며 나르다 보니 금세 땀으로 옷이 젖고 얼굴은 연탄이 묻어 거뭇해집니다. 추운 날씨와 더불어 삼 점 육 킬로그램의 연탄이 제법 무거울 법도 하지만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다는 생각에 더욱 최선을 다해 연탄을 배달합니다.
어, 우리가 어렵고 어, 힘든 우리 이웃들을 어, 돕는 마음으로 또 나눈다는 마음으로 일들을 어, 몇 년째 지금 시행하고 있고요. 이번에 우리 협회가 하는 장수는 한 사천 장에 한 스무 가구 정도, 옥련동에 있는 스무 가구 정도 저소득층들한테 지금 나눔을 하고 있고요. 이런 나눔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좀 더 따뜻했으면 좋겠고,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은 주변에 우리 이웃들을 잘 보살피는 일들, 우리가 또 나누는 일들에 우리가 좀 소홀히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지게를 메고 일렬로 줄을 지어 부지런히 연탄을 배달하고 나니 어느새 듬성듬성했던 창고가 가득 채워집니다. 대한전문건설협회는 어려운 이웃들이 다가오는 겨울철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사랑과 정성이 담긴 연탄 사천 장을 전달했습니다. 매년 추운 겨울 난방을 걱정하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따뜻한 사랑과 온기를 전하는 연탄 나눔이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 민트티비 뉴스 백진아입니다. 인천시는 만석동 괭이부리 마을에 원주민의 주거 안정과 재정착을 위해 보금자리 주택을 건설하고 지난 이일 마을 주민들과 함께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괭이부리 마을은 사백오 세대 칠백육십칠 명이 거주하는 인천에서 가장 오래된 쪽방촌으로 일제강점기부터 마을이 형성되어 육이오 전쟁 후에는 피난민의 정착촌으로 김중미 작가 소설 괭이부리마을 아이들의 배경지로 널리 알려진 곳입니다.
하지만 역사와 문화적 가치를 품고 있는 마을임에도 주거 환경이 열악해 원주민들이 하나둘 마을을 떠나면서 소중한 삶의 터전을 잃어가는 소외된 마을이었습니다. 인천시는 괭이부리 마을에 거주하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철거주택 소유자 및 세입자를 위해 작년 시월 공사를 시작으로 올해 십일월까지 총 사업비 백십억 구천만 원을 들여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임대주택은 일반적으로 도심 밖에 위치하고 있어 원주민이 삶의 터전을 버리고 이주해야 하지만 괭이부리 마을 임대주택은 전국 최초로 원주민 삶의 터전인 기존 마을에 건설되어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이날 진행된 보금자리주택 준공식에서는 새롭게 달라진 괭이부리 마을의 모습에 서로가 감탄하며 참석한 모두가 과거의 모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움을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백진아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는 참신한 아이디어와 열정이 가득한 제이 기 인천광역시 블로그 기자단을 모집합니다. 글, 사진, 동영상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인천시의 아름다움과 생생한 시정 소식을 전달하고자 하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인천시가 나눔 문화 확산 프로젝트 일환인 이천십삼 인천아이 희망날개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요보호 아동들이 사회적 관심 속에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희망의 날개를 달아주고자 마련했습니다. 인천광역시 택시요금이 십이월 구일 오후 네 시부터 중형 택시 기준 기존 기본요금 이천사백 원에서 삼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이번 요금 조정과 함께 시민들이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서비스 개선 제도도 강화될 예정입니다. 남구는 희망마을 만들기 사업으로 추진된 숭의동 주민이 만드는 마을 창작 공방을 개소했습니다. 창작 공방은 주민공동 이용시설과 체험 공간으로 지난달부터 어린이 목공 체험 교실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수구는 예비 고등학생인 중학교 삼 학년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진로 디자인 캠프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캠프는 진로 선택 동기부여 강연과 진로 선택 전략 세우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사십억 아시아인이 함께하는 위대한 도전. 이천십사 년 시월 인천에서 장애인 아시아 경기대회가 개최됩니다. 열정의 물결, 이제 시작이다. 이천십사 인천 장애인 아시아 경기대회.